이제 진짜 서울 상경의 시작입니다. 이제 짐도 다 쌌고 내일이면 서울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매장 오픈 준비를 하고 이러기 때문에 짐이 많아요. 짐이 많아. 안녕하십니까. 다크룸 스튜디오에서 저희를 이제 인터뷰 겸 사진 촬영이 있어서 다크룸을 갔다가 회식도 하고 그 다음에는 또 서울 출장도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출발해 봅시다. 아유, 다들 많이 일찍 모이셨군요.
형 이게 부풀어요 왜?
아이,
같은 분들은 약간 이렇게 살짝 좀 머리 한 번만 들어보세요. 정리 한 번만 하세요.
준비한 건데.
어, 미용실 갔다 왔대요.
진짜
이런 느낌은 어때요? 여기도 괜찮아요?
네.
이, 이 정도면 좀 다리 벌리.
하나, 둘, 셋. 어.
아, 섹시하게.
자, 우리 조금만 다 같이 붙어요. 다 같이. 어.
되게 시강이다.
자, 이런
거기 좀 이상한 것 같긴 한데.
어.
어, 자꾸 손이 이상한 데 들어가네.
하나, 하나, 둘, 셋.
왜 똑같지? 네, 여기는 종로 초밥인데 여기서 이제 저희 위코 팀원들 다 회식을 같이 하는 겁니다. 이게 오늘의 회식에 이제 안주는 회입니다. 회, 숙성회. 네, 인터뷰. 네, 오늘 많이 늦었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저는 뭐가 말아주고 저는 열어갈게요.
면목이 없습니다.
아하. 순야, 너 어차피 그
야.
아,
약간 밑에 내려가 있어.
여러분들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스마일.
어, 근데 살다 보면 다들 각자의 삶이, 삶과 방향성과 계획이 다 다르잖아. 또 다른 도전을 할 일이 생긴단 말이야. 우리 팀원들 중에 이 년이라는 시간을 엄청 오랫동안 지내면서 많은 걸 갈고 닦아주고 탄탄하게 만들어준 두 친구가 이번에는 좀 다른 도전을 위해서 어려운 결정을 했단 말이야. 이렇게 같이 갈고 닦아주고 이 회사를 만들어주는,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것에 대해서 되게 너무 고맙게 생각해주고, 어, 그리고 그들의 새로운 도전에 대해서 너무 응원하고, 그러면서 우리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은 그들이 진짜 얼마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년이 넘는 삼 년 가까이 그 시간 동안 이 회사를 이루기 위해서, 탄탄하게 만들기 위해서 진짜 많은 노력을 했단 말이야. 그걸, 그걸 헛되지 않게끔 우리는 그걸 발판 삼아 이 회사가 진짜 그들의 노력이 더 빛날 수 있게끔 우리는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다들 서로의 시작과 서로의 이 공간을 최대한 응원합시다. 네. 자, 우리는 위코입니다.
다 같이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파이팅!
내가 내가 니 그렇게 가르쳤어요. 아, 오늘 떠나가는 사람이 있고 그 자리에 지킨 사람이 있지만 저는
파이팅! 그래 됐습니다. 지금까지 가져왔습니다.
대구 총괄 이제
건배사 한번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생각나네요. 생각하겠습니다. 모두들
전화 아니고
사람으로서 다각도로 배울 수 있던 공간이었고, 내가 임했던 이십 대, 누군가의 삼십 대를 함께 했잖아요. 그 사람으로서 기억을 하고 퇴사를 하고 나서도 우리끼리 좀 의견을 나누면서 좀 더 그렇게 좀 부흥을 하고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사이였으면 좋겠어요. 끝이 있어야 시작이 있고 시작이 있어야 끝이 있다. 네, 그게 마무리예요. 자, 그럼 건배사는 시작이 있어야 끝이 있고 끝이 있어야 시작이 있다.
항상 무던하게 일해주는 친구들한테 제일 고맙고 뭔가 그 취했습니다.
Hi.
안 나오잖아.
어, 잘 나온다 근데.
이거 그거 아니야?
나오지도 않는데.
어, 오빠 얼굴 색 노란데요.
나오지도 않는데.
아.
와, 좋다. 이거 찍어야
많은 교훈과 서로의 그냥 신뢰가 되는 서로의 의견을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뭐 살아가다 보면 이 회사의 방향과 모든 것들을 생각했을 때 봤을 때 각자가 살아가는 게 다 다르니까 그거를 인정해주고 응원해주는 게 각자의 역할이지 않을까요? 그 안에서의 그런 것들을 많이 배운 것 같고 기분 좋은 날입니다. 우리 뭐 촬영도 하고 이렇게 술도 먹고 이 안에서의 한 명 한 명의 스토리가 있어. 이 한 병 먹을 때마다 서로가 대화하고 이 한 병을 비울 때 서로의 그냥 다들 고생했습니다. 우리는 함께합니다. 그게 위코입니다. 위코를 위하여. 위코!
시월달 마지막 회식을 하고 저희는 서울로 가서 이제 서울의 상경의 스타트입니다. 어, 다들 대구에 있는 팀원들에게 어떻게 보면 짐을 주는 거이지만 그러면 그들에게 이제 책임감을 주고 저희를 믿고 서울로 갑니다. 서울의 스타트입니다. In 서울. Hi man, 환맨입니다. 여기는 저희가 서울에서 지낼 공간이고요. 오늘 뭐 매트리스랑 이런 거 와서 조금 정리하고 이러려고 왔어요. 다이소에서 이제 청소용품이랑 이런 거 좀 많이 사왔고요. 정리하고 할 겁니다. 여러분들 고생은 젊을 때 하는 거예요.
진짜.
젊을 때 고생하세요, 여러분들. 제일 먼저 이런 월세집에 오게 되면 제일 먼저 바꿔야 되는 게 샤워기입니다. 샤워. 진짜 오래됐기 때문에 이런 거 교체해주면 진짜 깨끗하게 쓸 수 있어. 어, 신기해. 역시 바닥은 무조건 앉아서 닦는 게 제일 최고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이제 서울의 성공을 마시기 위한 디딤발, 도듬발, 하여튼 시, 발판이 될 겁니다, 여기가.
발도들, 발판.
이제 여기가 저희가 이제 서울에서 시작할 곳입니다. 약간 여기 다 뜯어내고 뭐 간판도 뜯어내고 어닝도 뜯어내고 어, 실내는 다 뜯어냅니다. 천장부터 모조리 싹. 대구에서도 이제 매장을 여러 개 운영은 했지만 또 이게 타지잖아요. 서울에서 오픈하는 거다 보니까 조금 긴장도 됩니다. 일단 기물 일단 줄자 재고 매장을 다시 다 인테리어를 해서 깔끔한 느낌으로 해서 우리만의 스타일로 만들어야 돼.
Let's go.
Let's go, party people! 이게 지금은 인테리어가 안 되다 보니까 딱 느낌이 있는데 어, 저희가 싹 뜯어내면은 다른 느낌으로 바뀔 거라 생각하고 음식 메뉴는 지안 셰플리가 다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 칠백! 매장을 만들어지는 과정을 한번 찍어 볼 거고요. 어, 요리 만드는 것도 이렇게 한번 찍어 볼 겁니다. 원래 이런 걸 좀 해보고 싶었는데 조금 늦었어요. 요번에 서울에서의 스타트는 자영업 브이로그입니다. 스타트.
아무 쓰바네.
여기는 이제 저희가 어, 서울에서 당분간 지낼 숙소고요. 어, 열심히 해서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 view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바이. 예.
아우야.